여기 있구나.
일어났어요.
우와. 목소리 바로 반응하네.
와. 바로 일어나. 우와.
아, 검역이니까.
아, 잠깐만.
무슨 강아지 같아.
푸바오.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 옳지. 아주 잘하고 있어.
맞아요.
방역복.
그래도 목소리를 아니까 할부지인가 보다.
약간 처음에는 의상에 좀 낯설어 했어요.
그러니까. 왜 초록 색깔을 옷 안 입고.
규정이 다 있구나.
푸바오. 할아버지가 이상한 옷을 입고 있으니까 낯설지? 아니? 자, 아직은 푸바오가 조금 낯설어하는 느낌이에요.
약간 목소리에
첫날이라서.
숨는다.
속을 줄 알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푸바오. 자, 푸바오 오늘부터는 안 나가고 여기 방에서 생활할 거야.
안 나가잖아.
아이고.
뭐가 이상하구나. 나갈 때가 됐는데.
그래서 문 앞에 있나 봐. 웬일이야.
아이고, 푸바오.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자니까 할아버지 마음도 편안해진다.
오!
푸바오, 많이 먹어.
잘 적응한다.
잘 먹고 있네. 자, 푸바오 오늘 지금 8일차 검역을 진행하고 있고요.
너무 훌륭하네.
푸바오는 지금 약간 답답해하는 것은 있지만 그래도 잘 적응하면서 이렇게 검역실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뭘 먹는다는 게.
잘 잘하고 있어요.
아하하. 그런 에너지 써야지.
운동도 하고.
아우, 잘 두네. <gasps> 저 공간 활용을 잘하네.
아, 넓게 쓰네.
그러니까. 착해라.
의젓하다.
그렇게 할아버지 보고 싶어서 자꾸 그래? 할아버지 자꾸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푸바오 이거. 응?
오잉.
아이, 이거 먹어.
할아버지 손길이야.
푸바오 매원티 아무 문제 없어. 아, 잘 먹네. 맛있게 드세요.
아, 장해라.
굉장히 걱정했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요.
격리가 돼 있으면 답답해가지고 걱정했는데 의연하게 잘 견디네요.
맞아. 너무 의젓해.
네.
네.
일단은 이제 푸바오가 어렸을 때 엄마랑 저기서 한 6, 7개월 같이 생활을 했던 곳이라 일단 아주 낯설지는 않아서 그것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다행이다.
그러니까.
우리도 코로나 때 다 일주일씩 갇혀서 지내봤잖아요.
그쵸.
이렇게 실내에서만 생활하는 게 얼마나 답답한지
아, 미치지.
맞아.
우리도 사실 힘든 건데 푸가 너무 잘 지내고 있는 모습 보니까 좀 마음이 놓이네요.
네.
그러니까요.
일단 이게 당연히 이제 거쳐야 되는 과정이고 또 이제 푸바오의 건강을 위하는 거니까 일단은 좀 걱정은 많이 되시겠지만 마지막까지 잘 챙겨서 잘 갈 수 있도록 또 챙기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방송을 보고 계신 지금이 4월 2일입니다. 아, 자, 하루도 아니고요. 이제 몇 시간만 자고 일어나면 이제 푸바오가 정말로 한국 땅을 떠나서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 또 새로운 판다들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텐데 어떨 것
네.
그러니까요.
같아요? 이 빈자리.
자, 제가 또 유독 이별을 잘 못해요. 그래서 저는 물건도 잘 못 버리고 모르겠어요. 좀 걱정스럽긴 하거든요.
아, 지금도 뭐 목이 맨다?
네, 근데 아까도 푸덕님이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푸바오 보러 중국에 갈 거니까 네, 이렇게 슬퍼하지 않고 잘 버텨보려고 해요.
그럼요. 맞아요.
이 말 하면서도 귀가 빨개져요.
네. 아, 4월이 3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아이고.
푸바오를 보내고 어떻게 돌아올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 정말 걱정이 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를 거기 놓고 이제 혼자 돌아와야 된다는 생각에 좀 먹먹하고 뭔가 정리정돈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 마음도 조금 좀 추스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그런 좀 수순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아, 근데 너무 푸바오 빈자리가 커서 당분간은 대체할 수 있는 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잘 지나가길 바라야 될 텐데.